에휴, 됐다 됐어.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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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내가 옷 가지고 나간 거 그냥 싹 다 팔아버렸습니다, 할머니. 예. 아직 안 죽었다니까요, 이 추나머니 패션 센스.
잘했네 추나먼.
할머니, 이 돈 이거 다 할머니 드릴게.
아유, 당신이 옷 판 돈인데 왜 날 줘?
아이, 몰라요. 그냥 그러고 싶. 어! 하숙비 하면 되겠다, 하숙비.
<laughs> 하숙비.
예. 아유, 할머니, 저 기분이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모든 일이 다 잘 될 것만 같은 기분이에요. 어, 심지어 이 라디오도 이게 갑자기 고쳐질 것 같다니까요, 이게. 어? 어, 어, 됐다. 할머니, 라디오가 마법처럼 고쳐졌어요. 예.
<laughs> 마법 같지? <laughs> 그래서 이제 그, 그 라디오 뭐 할 거야?
어, 다리 높이 뜨게 기다렸다가 안테나를 뽑고 이렇게 높게 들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 쿵 하고 눕겠다는 거겠지.
예, 맞아요.
살살 누워, 살살 조심해서.
예, 예. 아, 저 할머니, 저는 이제 짐을 싸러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예. 할머니, 괜찮으시겠어요?
나? 내가 괜찮냐고?
아니, 제가 가면은 할머니 혼자 남으시는 거잖아요.
당신 없으면 내 옷은 누더기가 될지도 모르지.
어? 할머니, 할머니도 혹시 탐험 다니세요?
탐험?
예, 우리 정군이가 그랬거든요. 맨날 탐험 다니느라고 그냥 넘어지고 옷도 다 찢어지고, 아유.
그랬지.
그랬지요? 아유, 그럼 우리 정군이 아는 것처럼 말씀하시네.
알지.
아신다고요? 어떻게 아세요? 저한테 들으신 거 아니시고?
저기는 내 장담하는데 추나머니보다 박정군에 대해 훨씬 더 잘할걸.
아유, 과연 그럴까요?
과연 아닐까요?
아이고. 자, 좋습니다. 할머니, 그러면은 제가 할머니한테 문제를 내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 음, 우리 정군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뭘까요?
음식? 글쎄 뭐였더라.
오, 사, 삼.
아이고 아이고 재촉하지. 아이 감자였나?
<laughs> 감자는 무슨 맨날 먹는 게 감자인데 물이 섞은 밥이라.
아유 그래. 그, 가끔 그 맛이 그리워.
우리 정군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시는 것 같은데.
뭔데?
컵케이크.
컵케이크? 단 거 안 좋아하는데.
사실 정분이 컵케이크를 먹어본 적은 없어요. 제가 미군 부대에서 가져온 패션 잡지에 나온 걸 본 거죠. 정분이는 그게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었나 봐요. 잡지에 나온 그 컵케이크를 오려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다녔다니까요, 글쎄.
컵케이크.
까만 밤 우리 동네 뒷동산이 내 손에 닿은 것 같은 모양. 새빨간 앵두를 톡 따다가 작은 새처럼 톡하고 얹은 모양. 이렇게 또 예쁜 게 있을까? 향기는 얼마나 또 좋을까? 떡보름두도 나지 않지만 이게 종이가 아닌 진짜라면 살짝 입만 대볼까?
그래, 그런 꿈을 꾸었지.
제 말 맞죠?
그러네.
돌아가면은 우리 정분이한테 꼭 컵케이크 구해줄 거예요.
좋아하겠네.
우리 정분이가 또 뭘 좋아했는 줄 아세요?
아이, 그 말 하니까 생각이 나네. 영어 공부를 좋아했지.
아유, 아시네요. 다 낡은 사전을 구해가지고 잡지를 떠듬떠듬 해석했어요.
다른 말을 배우면 다른 세상이 열릴 것 같았거든.
가보고 싶었던 곳이 있었거든요.
그래, 달.
까만 밤 찾아오면 나타나는 저 달엔 토끼가 없을 모양. 새하얀 달빛의 이별은 처음 뭔가 있을지 모르는 일. 이렇게 궁금한 게 또 있을까? 가보면 얼마나 신기할까? 꿈꾸럼두도 나지 않지만 누군가 내게 꿈을 묻는다면 살짝 말을 해볼까?
그래, 그런 꿈을 꾸었지.
할머니도 좋아하세요, 달?
아유, 좋아했지. <laughs> 지금은 이렇게 땅 위에 살고 있지만.
에이, 물론 우리가 지금은 땅 위에 살고 있지만 달을 좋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가?
저 할머니, 저는 내일이면 여기 없을 거예요. 그동안 정말로 감사했습니다. 할머니의 미래도 아름답고 행복하길 빌게요.
고맙네.
안녕히 주무세요.
그래, 그런 꿈을 꾸었지.
그래, 그런 꿈을 꾸었지.
그래, 그런 꿈을 꾸었지.
그래, 그런 꿈을 꾸었지.
까마득한 기억 잊었었는데
좋아했던 것도 많았었지.
사느라고 모두 잊었었는데
돌아보니 꿈도 꾸며 살았었지. 지금도 달에 가고 싶냐 물으면
아니, 이제 불가능한
그래도 불가능한 일.
그때 꿈은 꿀 수 있었지. 내가 너였을 때, 내가 젊었을 때 그런 꿈을 꾸었지. 그런 꿈을 꾸었지.